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평창군 대화면 계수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천구백이십사 제곱미터 오백팔십이 평입니다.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사 미터 아스콘 포장도로가 접했으며 양쪽 옆산은 국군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맑은 계곡물이 본토지의 한쪽 면을 따라 접해 있으며 사백 미터 앞으로는 평창강이 있어 다슬기와 낚시를 즐기시는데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면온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파란색 선은 토지와 붙은 계곡의 모습입니다. 빨강색 화살표는 아스콘 포장도로의 모습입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스콘 포장되어져 있는 바로 옆, 예, 지금 이 토지입니다. 흙 지금 쌓여져 있는 부분까지도 오늘의 토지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금 농사지은 부분, 지금 비닐아, 비닐, 예, 이렇게 씌워져 있는 부분까지도 오늘의 토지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소나무까지, 예, 오늘의 토지고요. 건너편 그 개발해 놓은 거 말고 오른쪽으로 임야, 요거는 이제 국유림이고요. 그리고 또 내려가면서 오른쪽은 군유림입니다. 네, 토지 오백팔십이 평입니다. 그 매도자분께서 분할 매매는 안 하신다고 하시면서, 예, 한 번에 그 매매를 희망하시기 때문에 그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제 면적이 좀 크다 싶으시면 그 아시는 분들, 지인분 한 두 분 정도서 이렇게 매입하시면, 분할해서 매입하시면 뭐 농가주택이라든지 아니면 농막, 주말농장으로는 아주 제격의 토지라고 보여집니다. 예, 오늘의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예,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분할해서 뭐 주택도 가능하고요. 지금 요 주변 쪽으로 이렇게 그 농막을 갖다 놓고 쓰시는 분들이 좀 있으십니다. 그리고 어, 본토지에서 한 사백 미터 정도 밑으로 내려가시면 평창강이 있으면서 아주 유명한 금당 계곡까지도 예, 갈 수 있는 근거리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전체적으로 완경사 아주 완만한 토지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토지에 닿는 부분 한 면이 예, 전부 계곡을 끼고 있습니다. 이 계곡을 예, 조금 정비하신 다음에 어, 내려가는 계단이라든지 그다음에 조금 정비만 하시면 지금 뭐 물수량 제가 잠시 후에 내려가서 보여드릴 건데 한번 보십시오.
네, 오늘의 토지 바로 그 아스콘 포장도로 네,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이제 토지고, 그 오른쪽 부분 올라가면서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계곡이 쭉 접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대로 물수량 많고요. 어, 정비 잠깐만 하면 뭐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리고 뭐 소도 만들 수 있는 정도의 계곡 되겠습니다. 네, 주변에 뭐 농막이라든지 이렇게 놓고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그 거리상으로는 서울에서 면온 아이씨에서 내리시면 면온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오늘의 토지가 접합니다. 네, 이렇게 먼 거리는 아니라고 보여주시면 되고요. 어, 국도 타고 오시는 것보다는 서울 수도권에서는 면온 아이씨, 예, 면온 아이씨에서 내리셔서 자동차로 십 분, 뭐 조금 더 걸린다 그러면 뭐 한 십, 뭐 이, 삼 분 정도면 예, 지금 물건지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금당계곡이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평창강이 사백 미터 앞에 있기 때문에 예, 낚시라든지 다슬기 그런 부분 좀 즐기시는 분들한테 적극 권장하고 싶고요. 그리고 뭐 오백팔십이 평이다 보니까 예, 한 분이 부담스러우시면 지인분들과 함께 매입하셔서 이렇게 계곡 닿는 부분 좀 쓰시면서 어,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보여집니다. 뭐 이 정도 수량이면 물수량 전혀 없다고 못 보겠습니다. 지금 에, 이 정도보다도 많은 계곡, 물량이 많은 계곡도 있지만 에, 또 한편으로는 네, 전혀 없는 아주 뭐 쫄쫄도 안 흐르는 계곡들이 꽤 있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한 날짜가 십일월 삼십일 월요일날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도 이 정도의 물량이라면 예, 여름철에는 좀 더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 뭐 물 가지고 이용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어, 최적의 장소입니다. 강원도 중에서도 강원도입니다. 이 평창군 대화면 계수리 정도면 아주 뭐 강원도에서도 강원도 그 정도로 맑은 물과 그 다음에 공기로 보면 아주 뭐 청정이죠. 청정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서울 수도권 공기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아주 청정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이런 계곡들이 네, 위쪽으로 쫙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좀 돌 같은 거 좀 이렇게 좀 정비하셔서 어, 약간 좀 소도 만들 수 있는 부분 되고요. 조금 더 파내신다라면은 예, 뭐 아주 괜찮은 장소 되겠고, 예, 땅이라는 게 좀 이제 뭐 사실은 이제 다 되어 있는 것은 값이 좀 많이 비쌉니다. 예, 본토지 가격 저렴하게 나온 편이고요. 예, 좀 만드셔서 쓰시게 되면 아주 뭐 투자 가치도 좋고요. 그리고 또 주말 농장이나 세컨으로 쓰시는 데는 이만한 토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리 조건 좋고요.
네, 항공 영상도 보셨고요. 네, 현장 영상도 이렇게 보셨고, 마지막으로 네, 오늘의 토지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요, 평창군 대화면 계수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천구백이십사 제곱미터 오백팔십이 평입니다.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사 미터 아스콘 포장도로가 접했으며 양쪽 옆 산은 국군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맑은 계곡물이 본토지 한쪽 면을 따라 접했으며 사백 미터 앞으로는 평창강이 있습니다. 다슬기와 낚시를 즐기시는데 최고의 조건이라 보여집니다. 면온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평창강 금당 계곡과도 거리상 얼마 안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말농장과 농막등으로 최고의 조건을 가진 오늘의 토지입니다. 오백팔십이 평의 면적이 부담스러우시면 지인분과 함께 매입하셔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국군유림으로 쌓인 주변의 시원함과 청량함을 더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 일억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고정가격이고요. 이 외에 궁금하신 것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땅찾고 파는남자 장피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설정하시면 장피디의 급매물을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